옷이 너무 커서 불편하다. 일하기 불편한걸? 다시 갈아입어야겠다. 역시 옷은 딱 맞게 입어야 일하기 편하다니까. 음. 여러분, 오늘 저 수블리 어떤가요? 나에게 맞는 사이즈, 색상의 옷을 입어야 보기에도 좋고 편하기도 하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각각의 현장이나 장비에도 딱 맞는 저장 장치를 장착하는 게 매우 중요하답니다. SSD도 맞춤형이 있다는 사실, 저 수블리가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바로 그 맞춤형 SSD를 제작한다는 곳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사실 제가 장비도 되게 오래되었고 대체 가능할 만한 제품이 있을까 해서요.
일 차적으로 저희 쪽에서 현장을 방문해서 점검을 해보고 대안 및 방안을 이제 제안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제가 필요한 장비가 있는데요. 그 장비에 맞는 모양과 용량이 필요한데요. 일단 모양은요. 음, 요런 모양, T자형 모양이거든요.
네.
그리고 크기는요, 제 손바닥만한 정도?
손바닥만한 정도?
그리고 사실 크기가 작아서 걱정이에요. 용량이 한 이 기가 정도 되는데 제작이 가능한가요?
네, 저희는 맞춤형 SSD를 제작하고 있어서 작은 용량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헉, 대박! 가능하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저번에 말씀해주신 제품 사양에 맞춰가지고 제작을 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맞아요. 제가 원하는 크기, T자형 모양, 용량도 이 기가 맞죠?
네, 이 기가 맞습니다.
헉, 대박! 정말 감사합니다, 엔지니어님.
별 말씀을요. 이렇게 저희는 고객님께서 원하는 제품 사양에 맞춰가지고 SSD 제작이 가능하니 다음에 또 필요하시면 방문해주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사례를 보시니 이해가 더 잘 되셨죠? 여러분, 장비가 노후화되었거나 에이에스가 어렵거나 해외 장비라서 출장도 어렵고 가격도 너무 비싸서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수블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사랑합니다. 뿅!